정답은 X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바이러스가 많아지고 그래서 감기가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는데요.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대신 날씨가 추워지면 밖에 실외 활동을 많이 하지 않고 다들 실내에 들어와서 일을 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환기도 잘 안 하게 되고, 그러니까 밀폐된 공간에서 감기 환자들과 접촉할 가능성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감기가 많이 걸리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겨울철이 되면 아무래도 건조하기 때문에 구강이나 또 호흡기 쪽에 건조해지면서 이게 감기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감기가 생길 가능성이 더 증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겨울철에 감기가 많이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환기를 자주 해주시고, 그리고 습도 조절을 하셔가지고 호흡기나 구강 쪽이 좀 건조하지 않도록 가습기를 틀어서 습도 조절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감기 걸렸을 때 소주 한 잔 먹고 낫겠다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소주는 일시적으로 심장박동을 빠르게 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에 일시적으로는 몸이 가뿐한 느낌이 들 수 있게 해주지만 그게 근본적인 해결 방법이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술을 마시지 않는 것이 더 좋고요. 술을 또 과음하게 되면 위장장애나 또 간기능장애 이런 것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또 오히려 몸이 더 컨디션이 저하되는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그렇게 술을 과음하는 것은 좋지가 않고 오히려 충분히 쉬어주고 그리고 영양 섭취를 균형 잡히게 해서 몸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 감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답은 O입니다. 독감 예방접종은 그해에 유행할 것이라고 생각되는 독감 바이러스가 있거든요. 그것을 종류를 여러 개, 보통 3가지나 4가지 정도 예상을 해서 바이러스에 해당하는 백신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배포를 하게 되고 주사를 맞게 되는데, 이 독감 예방접종을 맞더라도 감기는 바이러스 종류가 달라서 걸릴 수가 있고요. 또 독감 예방접종을 맞는다고 하더라도 100% 독감이 예방되는 것은 아닌 게 항체가 생성될 수도 있고 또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독감에 주사를 맞고 항체가 생성되면 독감 예방이 되지만 생성 안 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독감 예방 접종을 하고도 이제 독감에 걸릴 수도 있고 또 감기에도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도 독감 예방접종 하지 않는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그 확률이 떨어지니까 독감 예방접종은 꼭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